최근 재판에서 친모 B씨 삼십오와 남편 C씨 삼십육에게 각각 징역 사 년을 선고해달라는 요청이 있었습니다. A씨는 이천십팔 년 시월 부산에서 B씨 부부에게 오백만 원을 주고 생후 오 일 된 뒤 양을 인계받은 뒤 자신이 출산한 것처럼 허위로 출생 신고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B씨 부부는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서 둘째 아이를 키우기 힘들다고 판단하고 미혼모센터의 입양 절차에 대해 문의하는 글을 인터넷에 올렸습니다. A씨는 이 글을 보고 B씨 부부에게 병원비와 산후조리비를 제공하겠다고 제안하며 접근한 후 오백만 원을 주고 D 양을 넘겨받았습니다. 이 사건에서 판매자인 B씨 부부보다 구매자인 A씨가 더 높은 형량을 받는 것이 이해가 가지 않는다는 의견이 많이 있습니다. 아동이 강제로 고아가 되는 상황이 안타깝고 B씨가 처한 어려운 상황을 고려할 때 불쌍하다는 감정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. 또한 구매자가 무조건 혐오받는 것이 이상하다는 점도 지적되고 있습니다.